강원랜드도 지금 이거 하나를 이제 여기를 이제 전체로 큰 박스로 본다면은 지금 우선은 엠씨디를 봤을 때는 이 고점보다 더 많은 큰 매수 물량이 들어온 뭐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요거는 좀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겠구나, 예, 볼 수 있는 그런 지점들. 예. 전고점을 뚫는 매수 물량, 저점도 계속 상승 올라오고, 예, 세력자금 지표 D 지표로 보면은 예, 저점도 상승 올라오는 것들, 전고점을 뚫는 매수 물량이 나왔던 것들, 예, 전고점을 뚫는 매수 물량이 나왔던 것들. 아, 그러면은 요거는 지금 전체로 좀 눌리고 있는데, 예, 지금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건 조정을 받고 좀 갈 수가 있겠구나, 아, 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죠. 예. 개인자금 비율도 없고, 예. 주봉에서도 이제 흐름이 좀 괜찮아져야 됩니다. 예. 주봉에서도 흐름이 좀 괜찮을 필요가 있는데, 예, 우선 전체적으로 지금 개인 자금 비율이 전체로 쫙 줄어들고 있는 상황. 예, 전고점 뚫는 매수 물량. 예, 그러면은 요거는 좀 상세 올라갈 수 있겠구나 라고 볼 수 있는, 예, 그런 지점이 있죠. 예, 세력 자금 지표에서 지금 여기는 이제 고점을 뚫고 올랐었는데, 예, 가격은 아직 못 뚫었다라는 것은, 예, 이 가격이 지금 좀 싼 가격이다. 예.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주가가 더 끌어올려줄 수 있는 힘을 가졌는데 아직 이 힘이 반영이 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. 예. 그렇다면은 이제 일봉에서 이제 매수 지점을 잡아야 되는데, 오늘 D 지표로 보면 이제 초록 색깔이 좀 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. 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이거는 뭐 앞쪽에서 지금 여기서 이제 매도가 좀 크게 나왔던 거고, 예. 요것도 이제 이 전체 상승 파동, 예, 세력들의 매수세, 요 이 상승 파동의 오분의 일, 이분의 일, 예, 이분의 일, 예, 사분의 일 이렇게 좀 나눠서 이제 판단을 해줘야 되는데, 우선은 지금 이 가격대가 지금 현재 가격대가 좀 지지를 좀 강력하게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가격대구나 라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. 여기서 좀 지지를 강력하게 받을 수 있겠구나. 예. 매물도 아래쪽에 다 좀 많이 몰려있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, 예. 좀 여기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좀 많겠구나. 예. 그렇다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분할 매수를 그런 잡는 판단. 예. 여기서 몇 프로, 예. 이렇게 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이렇게 잡는 판단, 예, 괜찮아 보입니다.